자, 여러분들 다들 소식 들으셨죠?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었던 소식이, 아주 좋은 소식이, good news가 들려왔습니다. 현지 시간으로 오늘 오후에 양현종 선수가 메이저리그로 call-up이 됐다라는 소식 전해졌는데 구단의 공식 발표도 있었고요. 자, 이렇게 되면서 양현종 선수 오랫동안 꿈꿔왔던 메이저리그 무대를 밟게 됐습니다. 여러분들 지금서부터는 메이저리거 양현종입니다. 제가 두 달 전쯤서부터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? 양현종 선수가 메이저리그 마운드에 서는 것은 시간 문제다. 그런데 말이죠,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보름 정도면은 이게 call-up이 될 줄 알았거든요. 그런데 의외로 텍사스 레인저스 피칭 스태프가 잘 버텨줬고 시간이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오래 걸리긴 했습니다만은 뭐 일단 4월 안에 여러분들 call-up이 됐습니다. 뭐 양현종 선수 본인의 입장에서는 좀 기다리는 시간이 길어졌기 때문에 좀 힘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택시 스쿼드에 있었기 때문에 메이저리그 팀하고 원정도 같이 다녔고요. 뭐 그러면서 뭐 적응 기간을 갖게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일단 여러분들 정말 정말 기쁜 소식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여러분들도 양현종 선수가 얼마나 힘든 결정을 내렸는지 또 얼마나 어려운 과정을 이겨냈는지 다들 아시기 때문에 오늘 소식이 얼마나 특별한 소식인지 잘 아실 것 같은데, 자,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들, 지금서부터는 조금 현실적인 부분, 여러분들 메이저리거가 되는 것보다 더 힘든 게 뭔지 아십니까? 메이저리거로서의 자리를 지키는 것이 여러분들 더 힘들기는 합니다만은, 자, call-up의 기쁨은 잠시 뒤로 하고 지금서부터는 여러분들 살아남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이 메이저리그에서의 기회는 말이죠, 의외로 짧을 수가 있거든요. 짧은 순간에 훅 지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기회가 왔을 때 확실히 확실히 잡아야 합니다, 여러분들. 자, 일단 제가 현지 쪽 소식을 좀 확인을 해보니까는요, 일단은 불펜에서 시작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. 지난 주말 내내 텍사스 레인저스 불펜 투수들의 소모가 상당히 컸거든요. 선발 등판했던 아리하라 선수가 오래 버텨주지 못했고, 그리고 불펜 투수들이 투구수가 꽤 많았기 때문에 일단은 불펜 depth 차원에서 call-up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지금 당장 뭐 선발 기회를 부여받는다, 그 가능성은 그렇게 높아 보이지는 않습니다만은 여러분들 스코어가 1대 0이 되던 1대 0이 되던 불펜에서 나오건 지금 상황에서 중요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어떤 상황이 되든지 간에 일단 양현종 선수 등판 기회가 주어지면은요, 무조건 무조건 잘 던져야 되고요. 스프링 캠프 아무 의미 없습니다. 지금은 정규 시즌 경기고 지금이 여러분들 본 게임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지금서부터는 한 경기가 될지 10경기가 될지 일주일이 될지 한 달이 될지 그거는 여러분들 아무도 모르거든요. 미래는 알 수는 없습니다. 하지만 기회가 올 때 한 경기 공 하나하나 양현종 선수가 뭔가 확실히 확실히 보여줘야 되고요. 솔직히 지금까지 온 과정 또한 상당히 어렵고 정말 힘든 과정이었지만은 더 어려운 과정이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. 뭐 그렇다고 해서 겁낼 필요까지는 없습니다만은 양현종 선수 야구 인생에서 최고의 기회가 왔기 때문에 지금까지 보여주지 못했던 최고의 양현종 선수의 피칭을 메이저리그 마운드에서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보직 일단 불펜에서 시작하는 거고요. 선발 기회 아직 모릅니다. 얼마나 메이저리그에 있을 거냐고요? 아무도 아무도 모릅니다. 이 모든 것은 말이죠, 양현종 선수 본인에게 달려있거든요. 양현종 선수가 어떻게 던지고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느냐, 계속 꾸준히 불펜 출전을 하면서 좋은 공을 던지고 좋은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라고 할 경우에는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거고요. 그 다음 단계가 뭐겠습니까? 선발 기회 아니겠습니까? 물론 tandem 시스템으로 뭐 선발 기회가 주어질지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양현종 선수의 이 메이저리그 도전은 지금 완성이 된 게 아니라 지금서부터 시작이다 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. 일단 LA 에인절스와의 주중 시리즈가 있고 주말에 넘어가서는 보스턴 레드삭스를 만나게 되는데, 메이저리그 call-up이 되자마자 조금 어려운 팀들, 어려운 상대 팀들을 만나게 됐습니다만은 겁먹을 필요 없고, 저는 이게 오히려 기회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보고요. LA 에인절스를 상대로 또는 뭐 지금 가장 핫한 팀 중에 하나인 보스턴 레드삭스를 상대로 등판을 했었을 때 양현종 선수가 잘 던진다라고 할 경우에는 오히려 양현종 선수가 더 빛이 나게 되지 않을까. 겁먹을 필요 없고요. 양현종 선수는 본인의 공을 믿고 본인의 능력을 믿고 자신 있게 한번 피해가지 않고 공격적으로 피칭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뭐 여러분들 KBO 리그에서는 대투수로 인정을 받고 있는 선수가 양현종 아니겠습니까? 하지만 메이저리그에서는 아직 검증되지 않은 뭐 한국에서 온 잘 모르는 외국인 선수인데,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긴 합니다만은 시작보다 중요한 게 뭐죠? 엔딩 아니겠습니까? 양현종 선수가 이 기회를 잘 살려서 메이저리그에서도 대투수로서 인정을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하지만 솔직히 그거는 한참 뒤 이야기고, 지금서부터는 멀리 볼 필요 없고요. 지금서부터는 여러분들 big picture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. 공 하나하나가 중요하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. 자, 어렵게 어렵게 메이저리그 기회를 잡게 된 양현종 선수, 여러분들 잘해낼 수 있을까요? 자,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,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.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. DKTV는 새로운 영상으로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